약초로 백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산기슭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자, 아직까지 그 뿌리는 이 덜 연그렇습니다. 자, 이 약초 이름은 돼지 감자입니다. 많이 그 나고 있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이 국화과 해바라기 속에 속하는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이 재배를 많이 하고 길가에서 저절로 자라는 이 기아식물입니다. 뿌리는 덩이줄기가 자라고 줄기는 이렇게 고추 서면서 자라고 이 가지는 갈라지고 전체에 이 짧고 이 굵은 이 털이 납니다. 잎자루에는 이렇게 이 날개가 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꽃은 팔, 구월경 줄기 끝에서 이 갈라진 가지 끝에서 노란색으로 이 두상화로 핍니다. 잎맥이 이렇게 뚜렷하게 이 갈라지고 이 털이 많으며 만지면 이 솜털같이 푹푹 들어가면서 아주 그 거친 느낌이 듭니다. 이 톱니가 날카롭게 나 있는 것도 특징입니다. 이 생약명은 구구이며 성질은 차고 맛은 달고 독은 없습니다. 이 효능으로서는 이 몸속의 독소와 염증을 없애주는 좋은 약초입니다. 체내 염증과 독소가 쌓이면 각종 염증성 질환을 야기시킵니다. 독소로 인해 체내 염증이 쌓이면 혈관과 장기가 손상됩니다. 그래서 심뇌혈관 질환과 장질환, 간질환, 이 피부질환, 이 암 등을 유발하는 이 만병의 씨앗입니다. 인체에 나쁜 영향만 미치는 몸속 쓰레기입니다. 이눌린 성분이 함유되어 항염증 작용이 강하여 독소와 염증을 제거해 주어 인체의 신진대사를 촉진시켜 줍니다. 그래서 이 몸속의 염증을 시원하게 제거해주는 좋은 약초입니다. 이 건강한 다이어트에 좋은 약초입니다. 이 몸속의 염증과 독소를 없애주니까 이 다이어트에 좋다는 뜻입니다. 이 돼지 감자와 이 대추를 장아찌로 담아 먹으면 뱃살 빼고 내장지방 사라지게 합니다. 왜냐하면 이, 이 두 약초는 모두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시켜 지방 덩어리가 생기는 이 뚱보균을 없애주고 이 오래된 숙변도 제거해줍니다.
이 또한 이 대추 잎을 쪄서 말려 가루내어 이 돼지감자와 섞어 먹어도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내 몸에 불필요한 이 살을 찌게 하는 이 체지방과 지방육모를 크게 줄여주어 이 체중 감량과 허리둘레도 크게 줄여주는 좋은 약초입니다. 이 대추와 함께 먹으면 돼지 감자의 이 찬 성분도 없애주어 두 약초는 이 좋은 궁합을 이루는 약초입니다. 이 돼지 감자만 먹을 때에는 껍질채로 깨끗하게 썰어 씻어 썰어서 그늘에 말려 끓여서 물처럼 마셔도 좋은 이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고혈압으로 인한 합병증을 예방해 줍니다. 이 동맥혈관의 압력이 높아지는 것을 예방하여 혈압을 이 크게 이 낮추어 줍니다. 이 국내 성인의 이십 퍼센트 정도가 고혈압으로 고통을 받고 있는 이 질환입니다. 이 국내 연구에 따르면 이 소화 기능이 증가하고 나쁜 이 박테리아를 막는 것은 고혈압 치료와 예방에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합병증으로 오는 질환은 주로 심뇌혈관 질환입니다. 이 원인은 당뇨병으로 오는 합병증으로도 발생합니다. 또한 돼지감자는 칼륨이 풍부하여 체내 나트륨을 배출해 주어 혈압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큽니다. 이눌린 성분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대체하여 혈압을 크게 안정시켜주는 좋은 약초입니다. 혈관의 나이를 젊게 하여 이 삶의 질을 향상시켜줍니다. 즉, 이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혈액은 신체의 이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면서 혈관을 따라 움직이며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어야 합니다. 이 혈관의 통로가 막히거나 좁아지면 고혈압과 심뇌혈관 질환의 발병률이 높아집니다. 이 항산화 작용, 항염증 작용이 강하여 이 혈관 내부에 쌓이는 이 지방과 콜레스테롤을 청소해주는 이 청소부 역할을 해줍니다. 이 혈관 질환 위험성을 낮추어 이 수명을 연장시키는 효과도 가지고 있는 약초입니다. 혈관 손상을 억제하고 혈관 염증을 완화시켜 혈관의 탄력성을 높여 동맥경화증도 예방해주는 좋은 약초입니다. 이눌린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천연 인슐린인 이눌린 성분의 이 함유량은 일반 감자보다 이 칠십오 배 이상 이 함유 더 되어 있습니다. 이 장내의 유산균을 열 배 이상 증가시키는 이눌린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열량과 칼로리가 낮아 장 건강과 배변, 배변 활동에 큰 도움을 줍니다. 이 돼지 감자를 이 껍질째 깨끗하게 씻어 적당하게 썰어 그늘에 말려 보리차처럼 수시로 마시면 다이어트에 좋고 혈관 건강과 고혈압, 당뇨병, 피부 개선으로 노화 방지에 좋은 약초입니다. 그리고 이 대추와 장아찌로 만들어 먹어도 같은 효과를 보이며 말린 대추잎을 가루내어 섞어 함께 먹어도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볼록한 배와 배를 홀쭉하게 만들어주며 내장 지방을 이 사라지게 만들어주는 아주 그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오늘은 이 돼지 감자에 대한 효능과 촬영을 마치고 약초로 백서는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